요즘 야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데, 댓글부터 봐야지. 뭐야? 이따가 저녁을 밖에서 먹기로 했거든요. 한남동에 오에프씨라고 겨울에 패딩 샀던 곳 있잖아요. 봄 신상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를 갔다가 갈지 고민을 하다가 조금 서둘렀으면 고민의 여지가 없는데 지금 살짝 시간이 애매하거든요. 오늘 저녁은 저 얼마 전에 그 삼각지에 테드라고 여기 뻘뽀가 너무 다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거기 갈 거거든요. 옷은 이렇게 입었고요. 새 옷을 샀는데 좀 입고 싶더라고요. 파임이 좀 있는 니트인데 이렇게 <laughs> 어혈이 좀 올라와서 머리로 가리고 있어야 돼. 셔링이 이렇게 잡혀있어서 feminine한 느낌의 니트입니다. 살짝 부츠컷 바지가 또 유행이라면서요? 그래서 한번 사봤죠. 가방은 데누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노트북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거든요. 출근 가방으로도 예쁠 것 같고 도톰한 코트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예요. 시간이 애매하게 남았다. 지금 쇼룸도 다 문을 닫을 시간이라서 커피 한 잔 하려고요. 오늘, 오늘도 오늘도 힘들어. 화이트데이라고 사람들이 다 꽃을 들고 가네? 왔어요. 와우.
곁들여서 드시면 됩니다.
면을 이거 빨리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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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약간 영화관에 파는.
버터구이 어디야?
음.
당근표랑 진짜 잘 어울려. 순위 매기는 시간. 아, 근데 좀 너무 순위에 의미가 없어, 사실.
일, 이리가 없고.
이 세 개는 순위에 의미가 없어.
이게 이 맛있는 거에 비해서 이 급이 좀 떨어져. 맛있긴 한데.
먹고 다른 파스타 두 개 먹었잖아. 얘네 파스타보다 얘네가 더 맛있어.
아, 아 그래?
일 등이야. 울보는 일 등이야.
네.
그때 못 먹은 디저트까지. 우와, 뭐야?
어, 초코 나와요.
이렇게 무리하면 안 되는데, 오늘. 응? 맛있는데? 호텔 도착했어요. 호텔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세 시부터 체크인 가능하신데.
아, 으쌰. 그냥 깔끔한데 약간 방 같아. <laughs> 뭐야? 약간 호모텔 느낌이? 어, 화장실은 그냥 평범하네요. Hi. 월광. 주먹밥이랑 자리를 옮겨주셨어요.
종류되어 있고 위에 일 층은 가벼운 정식 종류로 되어져
저런 걸 왜 달고 다니는 걸까? 다 달고 다녀야 되나? 아니지.
아니야.
데코야? 아니면 저 택시 여기야?
택시가 저, 어, 저거
좀 더 일찍 올 걸.
이 정도일 줄 몰랐어.
혹시 이거 그냥 줄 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처음 서봐요.
아.
여섯 시 약속을 해놨는데 할 수 없이 서 있는 거.
아. 저번에도 못 먹어서 오늘 먹고 싶어.
지쳤나요? 아, 어리네.
오, 그렇게 됐어. 린. 이거 제로 아니지?
이거 안주야.
어머, 야, 난 따라왔는데?
안주 이거 진짜 안주로 먹는 거야? 안주.
뭐라고?
멋있다. 너무 멋있어졌다.
와.
어, 왜 언제 먹어? 어, 나는 별로.
나도. 미쳤다. 아, 무슨 맛이길래? 어, 맵다. 매운데?
중간 매운 거 못 먹어?
어.
진짜?
응.
이 정도면 못 먹어?
먹긴 해. 매워.
근데 중간 맛이 더 맛있대. 순아 엄마 먹어보진 않았는데.
음. 소주랑 어울린다. 응. 점심 메뉴는 좀, 어어. 좀 빡센데? 어어.
저녁에
아, 근데 진짜 자극적이다.
그치.
나중에 생각나는 맛이면 어떡해.
그럴 수도 있어. 처음에 나도 그랬는데 생각이 나더라고.
소주를 한 잔 할까? 이게 뭐 맛있게 먹는 조합 이런 거 있어?
아,
문어 소자? 김밥? 이걸 초장에 찍어 먹는 거라고 하네요.
아,
맛있어?
응.
진짜? 음. 열 줄 먹어, 먹을만 하네. 이게 라면.
옛날 느낌? 옛날 닭강정. 맛있어? 보통 초장 찍어 먹어.
맛있어.
즙을 담아준 친구가 있었습니까?
나 찍는 거. 짠! 이날 착장 찍었던 클립을 날려가지고 <laughs> 새로 찍는 영상인데요. 이 top이랑 이 뷔스티에는 오에프씨에서 구매했던 제품인데 쉬어한 소재라서 같은 화이트지만 조금 소재감 차이가 있어서 너무 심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 스커트는 봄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죠? 컬러가 너무 예쁘잖아. 허리를 쫙 짜매는 거라서 주름 모양을 이런 식으로 잘 잡아주면은 막 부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노란색 가디건을 매치를 해줬었거든요. 그때 한남동 가서 급 구매를 한 건데 살짝 초록기가 있는 노란색이에요. 이 룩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꽤 마음에 들었던 이 트렌치는 이아 제품이고요. 트렌치 핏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레글런 소매인데 어깨가 봉긋하게 이런 아방한 핏에 뒤쪽에 한번 절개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아방하게 떨어지는 핏이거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핏의 트렌치인데 또 꽃샘추위가 잠깐 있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톡톡하고 도톰해가지고 가을에 가서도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트렌치예요. 가방은 이 네세서리 이렇게 매치를 했습니다.
한남동 도착했는데 주차장에 주차하고 시간이 조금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에요. 나가서 구경을 좀 할까? 날씨가 진짜 좋더라고요. 황사가 조금 있긴 한데 일단은 나가서 좀 거닐어 봐야겠어.
거기 커피 맛있어. 여기 가자. 건너편 아닌가? 맞아요. 야, 건너.
오, 안 돼. 불쌍한 것 같아, 여기, 여기.
그치? 엄청 맛있어.
맛있어?
음, 그치.
음. 다 뽑는 사람이 되게 전문적이어 보여.
음. 야, 왜 이렇게 작아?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나 이거 차에다 박아놓을래. 또 차에 박아놔. 그냥 아이폰 아마 뜰 거야. 어, 이거, 이거. 저 같아요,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뭔가 예쁘, 예쁘게 생겼다. 써봐야지, 써봐야지.
이거 아니야, 괜찮아.
이상하지 않아? 네.
앵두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구매를 웨이팅 하고 있어요. 제가 이번에 여행을 가게 돼서 한번 둘러보려고 왔어요.
아, 아, 혹시 이것도 여행 가려고 아까 사지 않았어요?
네?
제가 여행 준비를 좀 오래 해가지고 선글라스 오늘 샀거든요.
아, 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너무 찰떡이세요.
어머머.
어, 가운데 그거 뭐예요?
어, 근데 진짜. 아, 그거 택 안 떼실 거예요? <laughs> 뭐요?
요즘 저기 멋이잖아요.
어, 간지 나세요.
이게 되게 예쁜데 너무 쓸데없이 두툼하다.
아, 그거는
이게 한 네 개는 들어가겠어요?
<laughs> 드디어 입장하는 앵두 씨.
귀걸이. 응, 응,
해드려야 돼.
음, 예쁘다. 밥 먹으러 갑니다. 심하네. 엄청 깊대.
어, 되게 녹진해.
음, 맛있다, 근데.
오랜만에 먹는.
음, 연남동? 나쁘지 않아.
연남동?
응.
그러면은 세네 시쯤으로 생각하고 있을게, 나는.
알겠어.
아.
음.
다 씻었습니다. 팩하려고요. 팩을 굉장히 귀찮아하는데 얘는 진짜 좋아가지고 꾸준히 해주는 팩. 이터니티 율무 스킨크림 팩인데 워시오프 팩이라서 딱 샤워하고 나서 머리를 이렇게 올리고 있을 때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 이게 씻어내기도 편하고 광고로도 많이 뜨고 공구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저도 이제 그런 광고 영상으로 알게 돼서 한번 써본 건데 생각보다 너무 저한테 잘 맞는 거죠. 홍보하는 거 보면은 미젖 같은 거도 막 제거가 되고 그러더라고요. 모공 속 노폐물을 쏙쏙 뽑아주는 그런 느낌인 건지 이게 되게 금방 쓰거든요. 또 싸지도 않아. 이게 율무가 콕콕콕콕 박혀있어가지고 없네? 이렇게 한 십오 분 정도? 이십 이렇게 해주면 뭔가 피부결 정돈도 확 바로 즉각적으로 되고 모공 속이 좀 청소가 확 되는 느낌이 들어요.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난달까? 뽀송뽀송해지는 느낌이랄까? 짠! 바로 스킨케어를 해주는데요. 관리템 부스터 프로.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요즘 발라주고 있는 앰플은 이겁니다. 리쥬란 힐러. 이거 진짜 좋아요. 이게 지금 제가 진짜 몇 통을 비운 건지 모르겠는데 피부 관리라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약간 모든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됐을까? 음. 짜잔.
메이크업을 끝냈습니다. 오늘은 어제 급 약속 잡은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요즘 제가 진짜 많은 친구를 만나고 있잖아요. 근데 진짜 만나는 사람마다 얼굴 너무 예뻐졌다고, 피부도 더 좋아졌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도 거울을 보면서 좀 느끼고 있거든요. 사실 피부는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너 뷰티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작년에 소개해드렸던 이 레티놀 워터 브이로그 계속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진짜 이거 꾸준히 먹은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출근할 때도 마시고 놀러갈 때도 이거 한 포 챙겨가서 마시고, 이게 레모네이드에서 탄산을 좀 뺀 맛? 이런 느낌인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경락을 시작하면서 물을 진짜 많이 마셔야 했어요. 물 안 마시던 사람이 마시다 보면은 약간 스트레스 받거든요. 진짜 뭐 그런 스트레스 하나 없이 너무 잘 챙겨 마시고 있어요. 이 한 포 안에 비타민 A랑 피부 활력에 좋은 많은 영양소들이 들어있어요. 하루에 딱 한 포 먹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물에 타서 마시는 레티놀 워터예요. 물통을 들고 다니기도 하고 오백 밀리리터 생수 거기에 타서 먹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진짜 단기간에 효과를 봤던 그런 이너 뷰티템인데 원래 피부 좋으셨잖아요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사실은 작년 십이월에 술 약속도 굉장히 많고 연말이니까 좀 바쁘기도 하고 이래저래 정신이 없어서 안 챙겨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그때 피부가 남자친구도 저보고 요즘 피부가 푸석하다고 말할 정도로 화장도 많이 뜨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눈두덩이에 각질 일어나는 거 처음 알았잖아요. <laughs> 쪽팔려가지고 사진 찍어놓은 게 없는데 찍어둘 걸 그랬어요. 뭐라고 해보겠다고 율로우 스킨밤 이런 게 각질을 가라앉히는 데 좋대요. 그런 것도 사보고 했었거든요. 그것도 이제 일시적인 것 뿐이잖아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열심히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 진짜 진짜 과대 광고 아니고 진짜 거짓말처럼 속건조가 싹 잡히면서 다시 광이 이제 돌기 시작하더라고요. 진짜 하루라도 이제 안 마시면 불안합니다. 그 정도로 진짜 잘 챙겨 먹고 있는데 미용실 원장쌤도 매달 가진 않으니까 오랜만에 갔는데 뭔가 피부가 묘하게 생기 있어 보이고 안색이 맑아진 것 같은 거예요. 얼굴 되게 좋아 보인다 그렇게 말했더니 저번에 제 마켓 때 그거 공유해가지고 진짜 꾸준히 먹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미리 말한 것도 아닌데 후기 사진까지 before after까지 찍어놨더라고요. 저만 효과 본 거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해드리지도 못할 거예요. 이게 마시는 제품이라서 직접적인 자극이 없다 보니까 부담 없이 관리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뭔가 피부과 가서 관리받기에는 부담스러우신 분도 있으실 거고 중요한 일정을 딱 바로 앞두신 분들은 직접적으로 자극 가는 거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저처럼 예식이 얼마 남지 않은 예신분들, <laughs> 예랑이분들 진짜 이거는 솔직히 드셔볼만 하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속광에 진짜 많은 효과를 봤고요. 피부가 뭔가 묘하게 맑아지고 은근하게 광나는 느낌이거든요. 메이크업을 할 때 확 느껴지실 거예요. 요즘 피부 컨디션 좀 최상인데? 이런 느낌? 제가 좀 요즘 <laughs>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 차 마켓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오 일간 진행이 되고 관리에 목마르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까지 야무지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더보기 참고해주시고요. 같이 더 예뻐져요, 여러분. 약속 시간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laughs> 올백을 묶어봤는데요. 너무 어렵다. 사실 잘 어울리는지도 모르겠어요. 어떤가요? 다시 감을 시간이 없어서 그냥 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가볼 건데 연남동 갈 것 같은데 연희동 쪽에 가고 싶었던 쇼룸이 있거든요. 원래 거길 가려고 했는데 이거 머리를 지금 한 시간 넘게 해가지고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고요. 날씨가 진짜 많이 풀렸길래 좀 가볍게 입었어요. 스커트랑 셔츠는 에노르 제품이고 스커트가 진짜 예쁘거든요. 꽃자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뻐요. 여름까지 쭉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스커트인데요. 이 셔츠도 다 잠가서 입으면 넉넉하니 예쁘더라고요. 탑 입고 걸쳐주는 스타일로 입어보았습니다. 근데 머리가 나는 왜 이렇게 다 튀어나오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야지. 연남동은 못 갈 것 같고요. 망원동 간다길래 가서 카페에 먼저 가려고요. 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영주차장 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영주차장에 대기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서촌 이런 데는 대기도 못하는 곳이 있거든요. 뭔가 화장이 쫀득쫀득하게 잘 된 것 같아. 근데 친구가 <laughs> 사람들이 테라스에 앉아있다고 자기 카페 자리가 없다고 하네. 겨우 주차함. 어, 그래도 나름 테라스야.
그래, 여기 안에 유럽 유럽.
오. 아, 뺑오 쇼콜라 하나랑 아이스 라떼 하나예요.
이 사람 왜 이러는 걸까요?
어떻게 할지 고민이거든요.
근데 이게 난 것 같아.
이게 나?
어.
예.
살이 더 빠진 것 같아.
그니까.
그래?
어, 너 피부도 엄청 좋다.
머리를 감아서 그런 거 아니야? 피부도 좋다고?
뭘 눌렀어 계속?
뭐 하니?
막 시장 앞에?
응.
아.
고기 먹을까? 고기?
응? 좋아. 아, 나 예전에 망원 여기서 유명 맛집 갔는데 개맛있었는데.
어딘데? 그럼 모른다고 해라.
웨이팅 해야 돼. 몰라.
이름. 아, 진짜. 아, 쟤 좀 어떻게 해봐. <laughs> 와, 웨이팅하는 맛집이 있는데 어딘지 뭐 기억이 안 나네.
우와.
완전 맹시한 스타일이네.
저 삼칠이거든요. 아, 이 거리가 아예 다 빈티지 샵이야?
조금 애매하다.
어, 여기가 좀
그 애매한 이유가 뭐야?
한결 옷 같지 않다.
아, 아, 신기하다. 어때? 반대야? 좀 크긴 해. 살짝 작았으면 좋겠어. 뭐가 있어. 뭐가 많아.
어머, 이게 뭐야. 귀여워.
빨리 가야 돼. 저, 적으신 거예요? 한강 껍데기를 오늘 못 갈 것 같습니다.
이거 봐.
약간 배고파지기 시작했어.
앞일 듯? 싶은데? 에? 오늘 저녁 못 먹겠네.
강원국.
야, 근데 여기 이불 엄청 줬어.
맛있대. 어, 저기보다
저기보다
맛있대?
훨씬 낫대.
낫다던데?
맛있대?
진짜 장난 아니네.
계란장 왜 주는 거지, 근데? 약간 저속노화 스타일로다가
요즘 그게 유행이라며?
먹는 건가? 그런 건가?
이 정도 아니야?
음, 맛있어.
맛있네?
근데 보리밥이랑 신기하네.
간장.
간장국수?
이게 뭐야?
아, 맛있어, 맛있어?
음.
무슨 국인데?
이거 쫀득, 쫀득살이야? 이게 쫀득살이야? 음!
음, 맛있는데?
네?
간장 맛.
뭐 맛이야?
나 부셔 더 맛있어.
내 스타일인데, 이거? 저도 이거 바로 이게
껍데기 붙어있네.
음.
맛있어?
맛있어? 좋다. 직원들도 친절하고.
맛있다. 맞아, 맞아.
맛있어? 아까
아, 이건 국물이 좀 더 많아. 경락 갔다가 왔는데요. 점심에 보경이랑 밥 먹고 저희 소속사에서 프로필 촬영을 해주시거든요. 그걸 찍으러 가는데 생각 없이 있다가 막상 입을 게 없는 거예요. 프로필 사진을 찍는데 저번에는 완전 약간 긴장하면서 갔던 것 같은데 <laughs> 이번에는 긴장도 없고 다이어트도 없고 그냥 갑니다. 네, 날씨가 따뜻해졌는데 아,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장기침을 진짜 안 하거든요. 요즘에 하더라고요. 뭔가 이런 프로필 촬영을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지금 돼서 생각이 드는 게 화장이랑 살은 보정이 된다. 근데 이게 붓기는 보정이 안 돼요. 지금 부어있어 지금. 아, 눈이 눈이 이상해. 이렇게 하고 오늘 룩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 블라우스는 스카프가 같이 세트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줘도 되고 아니면 허리에 둘러줘도 예뻐요. 저는 이 그냥 깔끔한 유넥인데 오늘 밑에 포인트 요 레이어드 스커트를 하나 입었으니까 이렇게 둘러주었습니다. 가격이 조금 있긴 하더라고요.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예쁜 하늘색 블라우스라서 추천! 이 레이어드 스커트는 얼마 전 다녀왔던 오에프씨 제품인데요. 그때 입어봤던 거는 베이지 체크고 얘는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이에요. 하늘색. 뭔가 입어봤을 때 이, 이 그 베이지보다 이걸 더 잘 입을 것 같아서 이걸로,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얘는 이렇게 흰 바지 찰랑한 거 입어줬고요. 봄이긴 한데 그렇다고 너무 또 아무것도 안 입을 순 없으니까 이거 트렌치 입고 가려고요. 시아조 제품인데 휘뚜루마뚜 걸치기 좋은 그런 트렌치예요. 봄에 간절기에 입기 좋은 그런 두께감이라서 살짝 더워지려고 하는 오늘 같은 날 입어주면 좋을 것 같고 얘 컬러가 완전 밝은 베이지랑 얘랑 있었거든요. 저는 원래 그 밝은 베이지를 사고 싶었는데 그게 예약 배송이 너무 늦어가지고 <laughs> 얘로 구매했는데 얘도, 얘도 막 어둡지 않아요. 단추 컬러도 이렇게 약간 밝은 베이지라서 이것도 마음에 들고 엄청 막 아방한 핏은 아니라서 완전 무난하게 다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두께감 얇은 휘뚜루마뚜 트렌치 찾으신다면 이거 좋을 것 같습니다. 가방은 이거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화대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오늘 또 합정 와버렸네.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 뭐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
근데 다 맛있어 보이긴 해.
십, 이십삼 번 하나, 이십팔 번 하나, 아메리카노 하나, 주, 오렌지 주스 하나.
Finally home. I've been gone for too long.
맛있다. 맞지? 약간 소고기 묵국?
해장템 느낌인데?
Take it all in. Radio's playing our song. And then you stood there smiling at me, as so many times before.
분위기 좋은 데 많던데?
I never wanna be away, leave you again.
냄새가 달라.
Oh, I want more. It's true. If only I could do one thing, I'll be with you. It's true.
테이블은 요거를 남겼거든요.
I need the
여기서 이제 최종 select 두 개 하시면 돼요.
음. 어때요?
저는
어차피 테이블은 근데 그 메인으로 안 갈 것 같죠? 얘 할 거면 근데 똑같, 너무 똑같은 포즈라서.
맞아요.
waiting at the doorstep, finally home.
아쉽네. 가보고 싶었지만 못 갔다.
It
사이다를 보스견처럼 페스티벌도 좀 깊게.
Playing the song.
이거 진짜 맛있어요.
It's true. If only I could do one thing, I'll be with you. It's true. Baby, how I need the loving of you. Will you still love me as I'm getting older and old? And when you are away, I sometimes shiver and cold. It is hard to define you, but you're worth more than gold. When everything is told. Mm-hmm. Waiting at the doorstep, finally home. I've been gone for too long. It is true. If only I could do one thing, I'll be with you. It's true. Baby, how I need the loving of you. Baby, how I need the loving of you. Baby, how I need the loving of you.